이천이십오 년 칠월 고양축산농협이 걸어온 따뜻한 발걸음을 뉴스토픽으로 전해드립니다. 지난 칠월 삼 일 우리 조합은 농협경제지주와 함께 육군 제일군수지원여단을 방문해 축산물 대의 위문 행사를 공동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군 장병들의 사기를 높이고 급식의 질을 향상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선호도를 반영해 총 백팔십여 명의 장병들에게 안심 찹스테이크, 소갈비찜, 차돌박이 숙주볶음 등 아홉 가지 메뉴로 구성된 특별급식이 제공되었습니다. 장병들에게는 따뜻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지난 칠월 십사 일 무공해 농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군납조합원 단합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단합대회는 이천이십오 년 군 급식 납품에 선정된 조합원들 간의 친목을 도모하고 상호정보 교류를 통해 조합 경제사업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행사에는 국중현 농협경제지주 축산유통부 군납안전팀장이 참석해 군 급식 주요 방침과 향후 농정활동 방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지난 칠월 십칠 일 축산종합지원센터 회의실에서 조합원 선진지 견학 일 이차 해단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사월에 진행된 조합원 선진지 견학 일정을 마무리하고 참가 조합원들과 소감을 나누며 추억을 되새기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고양축산농협은 올해 사월부터 칠월까지 총 오 차에 걸쳐 선진지 견학을 추진하였으며 그중 일 차 견학은 사월 칠 일부터 십일 일까지 베트남 하노이와 하롱베이, 이 차 견학은 사월 이십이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일본 나고야 지역에서 진행됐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 일 오전 열 시 축산종합지원센터 대회의실에서 건강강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강의에는 일산백병원 정형외과 오형근 교수가 초청되어 나이 들수록 골절과 골다공증 진짜 치료가 중요하다는 주제로 조합원들에게 설명을 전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의 조기 진단과 약물 치료의 필요성, 생활습관과 식이요법을 통한 예방과 관리 방법 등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이 공유됐고, 한 번 골절이 발생하면 평생 다른 골절 위험이 최대 팔십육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좌에 참석한 조합원들은 막연하게 알던 골다공증을 정확히 이해하게 됐다. 자기 몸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강의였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난 칠월 십팔 일 축산종합지원센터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오 년 제이 차 축산경제자금운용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회의는 축산업 발전을 위한 자금 운용 방향을 논의하고 조합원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유통지원자금 지원안을 심의 의결하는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농협중앙회 공영식 축산기획유통본부장을 비롯해 전국 주요 축협 조합장들과 학계, 정부 관계자들이 참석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논의된 자금은 축산 농가의 유통비용 부담을 줄이고 안정적인 경영 환경 조성을 지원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협의회 위원으로 참석한 유한식 조합장은 변화하는 축산 환경 속에서 자금이 필요한 시점에 적재적소에 투입될 수 있도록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복날을 맞아 사랑의 복 삼계탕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십오일은 삼계탕 전달식을 진행하였으며 오혜숙 여성이사, 안혜자 총부녀회장, 김연희 실버봉사단장, 농협경제지주 축산사업단 최상훈 단장, 장애인권익협회 양점식 부회장, 사단법인 효샘 이재미 센터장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십육일 행사 당일에는 유한식 조합장을 비롯한 임직원, 오영석 농협 고양시 지부장, 김운남 고양시의회의장, 지역시도의원, 하리봉사단, 아름다운 세상 봉사단 등 백여 명이 참여해 몸이 불편한 이웃들의 가정을 직접 찾아 꾸러미를 전달하며 이웃의 안부를 살폈습니다. 칠월의 따뜻한 발걸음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팔월에도 조합원님을 위한 소식과 정성 가득한 발걸음을 담아 고양축산농협 뉴스토픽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